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매직트릭의 최고기입니다. 자, 오늘 또 보여드릴 마술은요, 간단한 카드 마술인데, 네, 이거는 누구나 따라할 수 있는 마술이고 남녀노소 초, 중, 고, 대학생까지, 할아버지 남녀노소, 할아버지 이웃 사촌까지 다 할 수 있는 자, 마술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재밌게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카드를 한번 관객에게 뽑아보도록 할까요? 자, 이제 카드 한 장을 골라주시면 됩니다. 자, 요리조리, 자, 요르 뻐러, 자, 요 카드, 자, 요 카드 확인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저는 확인하지 않았고요. 관객 여러분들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요 카드를 자, 안에 살포시 넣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다시 이렇게 섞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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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섞어서, 네, 한 번 더 섞어 볼게요. 자, 그러면은 놀랍게도 여러분들이 스톱한 장소에서 여러분들이 고른 카드가 나옵니다. 하나, 둘, 스톱! 놀랍게도 이 카드입니다. 아니라고요? 여러분들 잘 보세요. 놀랍게도 모든 카드는 뒤집어지고 이 카드 한 장만 남았는데 이 카드가 여러분이 고른 카드 A 클럽 카드입니다. 감사합니다. 자, 요 쉽고 간단한 마술은요, 여러분들 정말 쉬우니까 잘 따라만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관객분께 카드 한 장을 골라달라고 합니다. 이 마술은 체인지용으로도 사용할 수 있으니까 갑자기 바뀌는 마술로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자, 카드 한 장을 확인해 볼게요. 이번에는 6클로버라는 카드를 골랐습니다. 그쵸? 자, 6클로버라는 카드를 골랐는데, 자, 여기서 중간에 넣어달라고 합니다. 자, 중간에 넣을 때 이 카드를 맨 위에 오게끔 합니다. 6클로버란 카드를. 그쵸? 뭐 맨 위에 올라오게 하는 방법은 굉장히 많습니다. 그죠? 저 같은 경우에는 뭐 맨 위에 올려달라고 하고 뭐 이렇게 해서 뭐 이렇게 이렇게 섞어서 맨 위에 올라오게끔 하던지, 아니면 3단 false cut을 써서 여러분들 제가 알려준 3단 false cut 있죠? 요걸 써서 뭐 맨 위에 올라오게 한다든지, 뭐 안에 넣었다가 브레이크를 준 다음에 뭐 하나 둘 셋 해서 맨 위에 올라오게끔 이렇게 만드시면 됩니다. 자, 여기 보시면은 뭐 브레이크 방법 동영상이 뜨니까 여기 가셔서 강의를 보시면은 더 설명이 쉬울 것 같네요. 그런 다음에 맨 위에 카드를 올려줍니다. 올라오게 나오게 만드는 거예요. 그런 다음에 스톱을 해달라고 하면은 관객 카드가 나온다고 미리 말해줍니다. 스톱! 해주면은 놀랍게도 여러분이 고른 카드는 3클럽입니다. 아, 스페이드네요. 스페이드입니다. 라고 해줍니다. 근데 관객은 여기서 절대 아니라고 하겠죠. 그죠? 그런 상태에서 이 카드가 아니에요? 라고 하면서 엄지와 이 손가락 5개를 다 짚고 이렇게 봅니다. 그럼 맨 뒤에 6클로버라는 카드가 있겠죠? 자, 여기서 아니라고요 하면서 이 카드를 전부 이쪽에 던집니다. 그리고 나서 힘을 빼면서 카드를 떨어뜨려 주면 됩니다. 그러면서 6클로버만 앞면으로 되게끔 하면 되는 거죠. 자, 다시 한번 빠르게 보여드릴게요. 일단 오른손은 이렇게 그냥 떨어뜨려 주시면 돼요. 이렇게 떨어뜨려 주시면 되고요. 요 떨어뜨리는 때 타이밍은 요거를 뒷면으로 던질 때 같이 이렇게 떨어뜨려 주셔야지 이 카드가 변한 것처럼 느껴지기 때문에 시각적인 효과도 줄 수 있는 마술이니까 연습을 잘 하시고, 물론 이게 다 전부 다 뒷면으로 이렇게 안 돼 있어도 돼요. 그냥 던져서 4스페이드가 관객이 고른 카드로 변하는 것처럼 이렇게 느끼게 해도 충분히 멋있는 마술이 될 수 있습니다. 관객이 고른 카드가 10 다이아가 아니라고요? 이런 식으로 카드를 던져서 맨 마지막 뒷장만 잡고 보여주면은 정말 변한 것처럼 보이니까 시각적인 효과도 여러분들 충분히 누릴 수 있는 마술입니다. 이때까지 여러분들 최고기의 매직 트릭이었고요. 구독 버튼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버튼도 꼭 눌러주시고 재밌는 마술 많이 배워가시면 고맙겠습니다. 댓글도 많이 달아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대헷!
넥스트 최고기.